구하려고 합니다. 네모 안에 알맞는 말을 써주세요. 여기 원주율 삼 줬죠. 원주가 삼십 센티미터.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원주율이 뭐라고요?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. 그쵸? 근데 원주율이 얼마라고 줬어요? 삼. 원주가 얼마라고 줬어요? 삼십 센티미터. 그럼 지름이 얼마겠어요? 지름은 십 센티미터가 되겠죠? 십 센티미터. 그쵸? 요걸 식으로 쓰면, 요걸 식으로 쓰면 어떻게 돼요? 요 십은 어떻게 구했어요? 네. 요거 나누기 요거 요거니까, 그죠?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이에요. 그쵸? 그 식이 여기 있죠. 그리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팔은 사 나누기 이였어요. 그쵸? 그럼 우리가 이를 네모라고 생각하고, 그럼 우리 네모는 어떻게 구할까요? 팔 나누기 사로 구하겠죠. 그럼 여기서 원주율, 원주, 아이고 선생님 잘못 썼네. 사는 팔 나누기죠. 네. 거꾸로 썼어요. 네. 사는 팔 나누기죠. 그러면 음, 네. 팔 나누기 사가 이 해서 네모를 구하는 거니까 팔 대신에 원주 나누기 원주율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쵸? 그게 이거예요. 그래서 원주가 팔이었고 여기선 삼십이었고, 그죠? 원주율은 여기서 삼이었으니까 십 센티미터다. 이렇게 하면 돼요. 요건 예를 들어준 거예요. 선생님이 예를 들어준 거고, 요 식은 그대로 쓸 수 있어요. 지름은 바꿨으면 됩니다. 근데 뭐 굳이 이렇게 안 하고 오를 것처럼 이렇게 해버리면 돼요. 그냥 원주율 써놓고 아, 이게 십 센티미터인 걸 찾을 수 있죠. 좀 복잡할 경우 이렇게 오른쪽 식처럼 고쳐서 하는 건데 지금은.